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그 한동훈 대표의 그 저 의료 개혁의 어떤 유예 이러한 그 제안을 놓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의정 갈등이 당정 갈등으로 번지나 내지는 윤한 갈등 뭐 이렇게 하는데, 난 그 우리 언론에서도 갈등 이런 표현을 좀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어제도 제가 방송에 올렸지만은 정말로 여러 정권에서도 이루지 못한 그러한 그 어려운 일을 갖다가 지금 여러 가지 조건으로 뭐 지금 민주당에서는 막 대통령 탄핵하자고 이러는데 백팔 명밖에 안 되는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하고의 어떤 당정 갈, 갈등이 있으면은 좀 여러 가지로 불편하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정말로 국민들이 원하는 거고, 예, 그렇기 때문에 윤 대통령이 끝까지 추진하려고 애를 쓰는데 언론에서도 그 점을 좀 그 생각을 해가지고 제대로 좀 써줬으면 좋겠어요. 해야 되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왕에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준비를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이번에 그 전문의들 파동으로 인해서 실은 의료 분야에 굉장히 많은 지금 이득을 가져갔습니다. 단순히 의사들이 한 백 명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백 명, 삼백 명보다는 더 많은 뭐 어떤 이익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대우도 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의사 선생님들이 그런 생각을 한, 하고 있는 거라고는 생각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의대 증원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필수 의료 분야라든가 여러 분야에 대해서 어제 보니까 뭐 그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건강보험 쪽에서 십 조하고 뭐 이렇게 정부, 정부 재정에서 십 조 약고 이십 조 정도를 뭐 일정 기간 이렇게 지원하기로, 그 다음에 각 지방 대학의 그 의대 학생들 수를 좀 증원시켜 가지고 서울에만 몰리지 않고 각 지방에서도 이제, 그리고 이제 지역에서 의료 근무를 하는 분들한테는 또 혜택을 좀 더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이제 큰 불편함이 없이 지금도 뭐 전 세계적으로도 참 의료 처리가 잘 돼 있다고 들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이제 이걸 갖다가 좀 더 향후 미래를 내다보고, 이제 의사분들도 연령이 좀 드시면 또 은퇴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런까지 여러 가지로 정리를 해가지고 의료 개혁을 추진했죠. 그리고 이제는 제 생각에는 거의 막바지 다 왔다. 이제 각 학교에서 내년에 증원할 학생들도 예정 다 돼 있고, 그거에 대비해서 뭐 학생들 전부 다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들입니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이러는데, 지금 와서 다 된대.
지금 유예 얘기를 하게 되면은 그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의 또 이렇게 또 이제 아마추어적인 시각보다는 신문에서 어떻게 이제 정리를 해놨냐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아마 그 국민의 그 힘에서도 뭐 친윤 친한 이런 게 있나 봐요. 일단은 추경호 원내대표는 의료개혁은 한치의 흔들림 없이 추진돼야 하고 정부 방침에 전적으로 동의하며 당도 함께 갈 생각이다. 그런데 지금 원내대표가 이 얘기를 하는데 한동훈 대표는 어떤 사람들하고 의논을 하고 어, 어떤 결론을 얻어가지고 이렇게 발표를 했는가, 이 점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놔두고 또 우리 한동훈 대표도 똑똑한 사람이니까 정말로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가 이제 그걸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용산이 이제 이천이십육 학년도 의대 증원 유예된 혼란이다. 한 시간 넘게 작심 반박을 했다 하는데, 이런, 이런 것도 작심 반박이라는 표현보다도 자, 이렇게 좋은 그 결정을 하고 지금 확실하게 차근차근하게 전부 다 준비를 하고 있다. 자, 이렇게 표현해 줬으면 좋겠어요. 굴복하면 정상 국가 아니야 강조. 대통령실은 이십팔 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제안한 이천이십육 학년도 의대 정원 증원 유예에 대해 유예하면 불확실성에 따라서 입시 현장에서도 굉장히 혼란이 클 것이라고 말했다. 아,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날 오후 용산 대통령실에서 육십구 분간 기자들과 만나 지난 사월 일일 의료개혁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내용을 언급하며 의대 정원의 필요성을 설명했다. 의료개혁에 대한 정부 방침은 변함이 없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다. 이, 이 이제 그 기준에 의해서 지금까지 추진해왔고 대부분 정리가 됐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백 퍼센트 동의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아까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향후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향후 우리 국민들 위해서 해야 될 것 같으면은 지금 해야죠. 그리고 이제 시작한 것도 아니고 사월 십일 날 발표해갖고 지금 오, 육 개월을 꾸준하게 준비해갖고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왔는데, 그 다음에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은 지금 그 의료계에 종사하는 사람들한테도 많은 지금 혜택이 가도록 정부가 전부 다 재정 지원하고 방법을 전부 다 동원했더라고. 자, 이 정도 됐으면은 이제는 여당이고 야당이고 국회의원들이 의사들을 설득해가지고 정말로 모처럼 이러한 좋은 치적, 어제도 제가 얘기했지만은 그 노동조합에 대한 어떤 원칙, 저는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원칙을 세움으로 인해서 우리 노조원들도 마음이 편해졌어요. 이제 할 필요 없잖아요. 그 정도면은 대한민국의 근로자들이 누리고 있는 이러한 어떤 자유와 권리, 혜택은 전 세계에서 좀 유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 정도 됐으면은 이제 의료계획도 그 지금 뭐 의협이라든가 이쪽에서 그 단체를 이루어갖고 활동하신 분들도 한번 돌아보세요. 그 여러분들이 하기 전보다는 많은 혜택이 지금 이제 의료계에 갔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그걸 갖다 지적을 해가지고 이제 정부에서도 많은 재정 지원을 하고 지금까지 어려웠던 점을 갖다 이제 온 국민이 다 알게 됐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후도 좀 더 좋은 국민들이 의료 서비스를 받으려면은 이렇게 해야 된다 라는 것에 대한 지금 정부의 안들을 전부 다 국민들은 동의하고 지지하고 있는데 너무 끝까지 그렇게 이제 그러지 말고 서로, 아니 제가 볼 때는 정부에서 발표하는 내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지금 혹시 또 그리고 지금 전공의들 중에서 뭐 기회를 놓쳐가지고 일 년 더 뭐 한다든가 수업을 또 해야 된다든가 뭐 이런 어려움, 이제 만약에 그렇게 갖고 의대 증원이 되고 이렇게 좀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어제 보니까 피에이 이제 그 일정 부분에 대해서 의사들이 하는 행위를 갖다가 보조하는 직접적으로 이런 분들을 갖다가 입법화 시켜놨기 때문에 이분들이 적극적으로 안심하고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일을 갖다 많이 도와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얼마나 편합니까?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한동훈 대표도 물론 이제 일부 국민들의 의견이겠죠. 대부분의 국민들은 의료계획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마음을 다시 한번 그 정리해서 이번에 그 의료개혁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그러한 입장을, 입장으로 이렇게 마음을 바꿔줬으면은 좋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신문에 뭐 의정 갈등이 당정 갈등으로 번지나 이러한, 그 다음에 뭐 윤한 갈등, 나 이런 그 좀 이런 걸 보고 싶지가 않아요. 몇십 년 동안 같이 그 일했던 분들이 좀 마음을 좀 합해가지고 국민들을 위해서 두 사람의 이치나 두 사람의 감정, 또 두 사람의 어떤 향후의 어떤 이거 말고 정말로 좀 이제는 국민들을 위해서 생각을 모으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